좋아하는 사람의 특징 한 가지만 말해주세요.
나랑 비슷한 사람.
나한테 칭찬 많이 해주는 사람.
성숙함의 섹시함을 느껴요.
앞뒤가 똑같은 사람?
친한 친구의 기준이 있나요?
저라는 사람 자체를 그냥 그대로 봐주는 사람들?
최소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친구들.
타인의 눈치를 많이 보는 편인데 그 눈치를 안 보게 해주는 사람.
아무 말 안 하고 폰만 봐도 편안한 사람이 있어요.
모든 사람한테 잘해주나요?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한테는 잘해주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좀 손해보더라도 갈등을 회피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 안 좋아.
모든 사람들한테 잘해주려고 노력은 하는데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똑같이 대해줍니다.
어색하면 말이 많아지시나요?
네.
네.
엄청 오버해요.
그래서 다들 제가 낯가리는 걸 몰라요.
그 어색한 분위기를 좀 깨고 싶어서 질문들을 진짜 많이 해요.
다툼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한 명 한 명의 얘기를 다 들어주고.
저 스스로 판단을 한 다음에 풀어주려고 노력해요.
얘 말도 듣고 네 말도 들어보자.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얘들아. 손잡아. 와, 얘.
인간관계에서 가장 힘든 것은?
얘 신경 쓰면 이 사람이 서운하다 그러고 얘 신경 쓰면 이 사람이 서운하다 그러는 거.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기 어려운 거? 아, 근데 왜 굳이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거 좀 강박증이 있어요.
나와 잘 맞는 성격은?
뭐 하나 미친 듯이 좋아하는 게 있는 사람이요. 저는 좀 덕질한 경험이 있는 애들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소심하지도 않고 노멀한 사람?
나와 잘 안 맞는 성격은?
무례한 사람.
이기적인 성격 좀 안 좋아해요.
이기적이고 꼰대인 사람?
자기 할 말만 하고 고집 진짜 센 사람.
나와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카톡 답장 빨리 해주세요.
같이 시간을 보내면 되는데 이게 그냥 일회성이 아니라 꾸준히 시간을 같이 보내면.
계속 옆에 있어주면서 칭찬해주고 그러면 마음의 문이 이렇게 열려요.
평소에 무슨 생각하세요?
생각이 워낙 많아가지고.
한정 지을 수 없어요.
평일에는 뭐 퇴근하고 뭐 하지? 주말에는 아 어디 가지?
사람을 좋아하세요?
좋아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싸움 없이 다 같이 둥가둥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싫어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 세상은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니까요.
사람 만나는 게 귀찮을 때도 있나요?
있긴 있죠. 근데 막상 약속 취소하고 나면 후회하는 스타일.
<laughs> 매일매일 <laughs> 약속 잡히면 아 오랜만에 잡혀서 좋다라는 생각 반, 아, 씨, 와 그럼 주말에 나가야 되네 생각 반.
내 에너지가 방전됐을 때 빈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취미가 뭐예요?
운동하면서 보내거나 자기개발?
웹툰 보기요.
다섯 시간 휴식 시간이 있다 그러면 한 네 시간 반은 아마 미디어와 함께 살지 않을까.
스스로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
장점, 남들이 나에게 많이 기댄다. 단점, 사실은 <laughs> 딴 생각을 많이 한다. 제가 고민을 되게 잘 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지만 <laughs> 와, 힘들었겠다. 어떻게 오늘 집 가서 뭐 봐야 되지?
장점도 정이 많고 단점도 정이 많아요. 빨리 쉽게 친해지고 잘 못 끊어내요.
사람들한테 너무 의존하고 의지하고 그러다 보니까 상처도 많이 받고.
삶의 활력소는?
제가 성장하는 모습.
나의 미래다. 나중에 늙고 힘 없을 때 혼자 잘 살아갈 수 있으려면은 지금 열심히 일하고 사람들과의 인프라를 쌓아야 되잖아요.
화가 날 땐 어떻게 하세요?
보통 참죠. 사람들한테 표하진 않아요. 저 혼자 그냥 이렇게 생각하다가 <laughs> 화가 주체가 안 되면 눈물로 나와요. 또르르.
대체로는 참는 것 같아요. 좀 듣기 좋게 표출을 너 이러이러한 부분이 잘못됐으니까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화가 난 상대한테는 티를 내지 않는데 다른 친구들한테 아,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 너무 짜증나.
남 걱정이 많은 편인가요?
진짜 많아요.
항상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하는 편이라 가지고 걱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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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물어요.
아플 때 무슨 생각해요?
기침 콜록콜록 하면 어, 폐렴인가?
팔이 다치면 신경이 끊어져서 나중에는 내가 어떠한 일도 못하게 되겠구나, 이런.
손목이 살짝 아픈데 지금 부러진 게 아닐까.
나의 멘탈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풀잎이다. 바람에 되게 잘 흔들리는데 뽑히지는 않아요.
해바라기다. 누가 우쭈쭈 해주면 좋다고 고개 들었다가 누가 뭐라 그러면 쭉 시들었다가.
겉바속촉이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되게 강해 보이고 단단해 보이는데 여리고 상처 잘 받고 그런 부분들이 많거든요.
갈대입니다. 엄청 많이 흔들리는데 그걸 금방 잊어요.
동물을 좋아하나요?
아, 저 좋아해요.
강아지 사진만 봐도 기분이 풀려요.
순수하고 계산적이지 않고
한없이 저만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내가 매력이 넘치는 이유는?
다재다능합니다. 손이 빠르고 멀티태스킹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정이 많기 때문입니다. 친근하고요.
자기 관리 진짜 잘하고 순수해요. 순수함과 도끼의 그 어느 사이?
스스로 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대체로는 착하다. 규범에 어긋나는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엄청 착하죠, 저는. 법 없이 살 사람이라 생각해요.
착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아, 너무 좋아 라고 하면서 속으로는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안 착한 것 같아요.
왜요?
남 말을 사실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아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 있나요?
불닭볶음면 먹기.
친구랑 얘기를 해요.
노래를 부른다거나 춤을 춘다거나
제 갠톡으로 진짜 쌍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제 노트북으로 회의할 때 카톡 잘못 켜서 그거 <laughs> 보여주면 진짜 조금 죽고 싶어, 나.
내가 매력을 느끼는 이성 유형은?
자상한 사람이요.
<laughs> 작은 거에 감사할 줄 알고
똑 부러진 사람, 결정 잘하고 자기 신념이 확실한 사람. 오, 쿨한데? 제가 약간 우유부단하기 때문에
나는 금사빠다 vs 아니다.
금사빠다. 첫인상에 모든 것이 판가름 납니다. 오, 아니면 아.
그래도 한 시간은 봐야 한다. <laughs>
아, 나 금사빠야. 근데 그만큼 금방 식어요.
관심 있는 사람한테만 하는 행동이 있나요?
일부러 더 틱틱대고 툴툴대는데 <laughs> 더 안 잘해줘요.
원래 나오던 배려도 잘 못 나와요.
스킨십? 일반 사람들이라면 여기까지는 허용 가능. 관심이 있으면은 앉는다던가 허용 범위가 넓어지는 편입니다.
정말 카톡 답장을 쉬지 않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말을 이어가요.
나는 flirting을 잘한다 vs 못한다.
잘한다? 썸 타면 거진 다 사귀었던 것 같아요.
술 취하면 잘하는데 술 안 마시면 그냥 틱틱대.
상대가 저를 좋아하는 게 느껴지면 잘해요. 어? 왔어?
딱히 뭘 하진 않았지만 그 사람들에게 은은하게 제가 배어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주변 사람들이 잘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뭐해?
네 생각?
애인에게 서운함을 느낄 때는?
내가 무언가를 준비했을 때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반응이 별로일 때.
내가 걔를 위해서 이렇게 했다를 걔가 못 알아채릴 때.
말투의 서운함을 느껴요. 같은 말도 좀 틱틱대게 얘기를 하면
너무 직설적으로 말할 때 상처받습니다.
애인에게 서운함을 느낄 때는 어떻게 행동하는지?
티 안 내고 사실 말 안 해요.
바로는 말 안 하고 참다 참다 참다가 결합을 시켜서 말합니다. 그때 서운했던 거랑 지금 잘못을.
나를 설레게 하는 법은?
갑자기 훅 들어올 때 저는 설레요. 예상하지 못한 걸 알 때, 뭘 해달라 이렇게 말 안 하고 그냥 일상에서 가볍게 말했는데 그거를 캐치하고 행동이나 말로 보이는 사람이요.
너무 적극적이면 안 되고 은은하게 저한테 flirting을 해주시면 그냥 지나가다가 예쁘네 이러고 막 이제 가고.
먼저 연락해주고 자기 뭐 하고 있는지 사진 같은 거 보내주는 거 넘어갑니다.